여러분, 우리가 맛있게 먹는 꽃게 있잖아요. 왜 이름이 꽃게일까요? 혹시 정말 그 예쁜 꽃이랑 관련이 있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바로 이 질문에서 딱 시작해서요. 우리가 뭐랄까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사물들의 이름, 그러니까 물명이죠. 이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전정욱 교수님의 연구 자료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와, 십구 세기 문헌 연구 논문부터 시작해서 심지어 개인적인 메모, 학회 발표문, 또 치과대학 워크샵 자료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이걸 바탕으로 이름하고 생태, 문화, 역사가 어떻게 이렇게 얽혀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볼 겁니다. 어쩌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언어의 세계, 또 우리가 보는 세상을 완전히 다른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몰라요. 그거 있잖아요. 물고기가 늘 헤엄치던 그 물의 존재를 어느 순간 문득 아 하고 깨닫는 그런 순간처럼요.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이름의 세계로 지금부터 함께 풍덩 빠져들어가 보시죠. 음, 첫 질문은 이거예요. 옛날 학자들 말이죠. 왜 그렇게 사물의 이름에 뭐랄까 집착했을까요? 그냥 단순히 이름을 외우는 것 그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아주 그 중요한 지점을 딱 짚어주셨어요. 단순히 이름을 그냥 아는 걸 넘어서요. 이름을 바로 잡는 것, 그러니까 유학에서 말하는 정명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아, 정명사상. 공자의 논어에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공자가 이름이 바르지 않으면 말이 순하지 않고 또 말이 순하지 않으면 일을 이룰 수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 보내주신 자료에도 나오는 그 십구 세기 학자들이요. 다산 정약용 선생이나 풍석 서유구 선생, 또 오주 이규경 선생 같은 분들이 이 물명 연구에 그렇게 천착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하.
그 분들한테 이름이라는 건 그냥 어, 단순한 호칭이나 라벨이 아니었던 거죠. 사물의 본질, 그러니까 그 의의를 파악하는 어떤 열쇠였고요.
나아가서는 그걸 실생활에 유용하게 쓰는 것, 즉 이용후생의 시작점이라고 봤어요.
이용후생이요?
네. 이름을 정확히 안다는 건 바로 그 사물의 생태, 속성, 또 쓰임새, 이걸 아는 첫걸음이었던 거죠. 특히 서유구 선생 같은 경우는 그 인문경제지라는 방대한 저술에서 사물이나 생물을 다룰 때 꼭 명품이라는 항목을 따로 주셨어요.
명품 항목이요?
네. 그래서 이름의 유래나 다양한 다른 이름들, 이명들을 아주 꼼꼼하게 따졌습니다. 심지어 나무 이름 하나조차 정확히 모르면 그 쓰임새를 어떻게 하겠냐, 이렇게 한탄하실 정도였으니까요.
와, 이름을 아는 게 세상을 이해하고 또 활용하는 그야말로 첫 단추였군요. 그럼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이름하고 자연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더 들여다볼까요? 그 자료의 가물치 이야기가 참 흥미롭던데요.
아, 네. 가물치. 이게 또 여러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우선 그 현어라는 이름이 있어요. 현자의 우리말 독음이 가물현이잖아요.
네, 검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검은 물고기라는 외형적인 특징을 딱 반영한 이름입니다.
실제 기록을 보면 한반도 북쪽 압록강 유역에 많이 서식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과도 좀 일치하고요.
그렇군요.
근데 이제 더 깊은 의미를 담은 이름이 바로 예어입니다. 이게 참 재미있어요. 십구 세기 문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가물치 아가미 뒤쪽에 북두칠성 모양의 검은 반점이 일곱 개가 있다. 이렇게 봤고요. 또 밤에 수면 위로 이렇게 머리를 내미는데 그 모습이 마치 북두칠성에 예를 올리는 듯한 습성이 있다. 이렇게 관찰을 한 거예요.
와, 예를 올린다니요. 정말 독특한 해석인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예의범절 할 때 쓰는 그 예자에 물고기 어자를 합쳐서 예어라고 이름을 붙였다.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어떤 자연현상에다가 인문학적인 의미를 이렇게 부여한 거죠.
이야, 그 생태적인 관찰에다가 예의 범절이라는 가치까지 연결했다는 게, 오, 당시 사람들의 어떤 세계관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물치 쓸개에 대한 이야기도 좀 놀라웠어요.
네, 바로 그 부분이 이제 약으로 쓸 수 있는 약용 가능성과 연결되는 지점인데요. 대부분 동물의 쓸개는 맛이 쓰잖아요.
그렇죠. 엄청 쓰죠.
근데 유독 가물치 쓸개는 맛이 달다, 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 예자가 발음이 같은 단술 예의 리예자와 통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발음의 유사성까지.
네, 이 독특한 특징 때문에 아, 이거 약으로 쓸 수 있겠다, 가능성을 높게 본 거죠. 실제로 동의보감 같은 의서를 찾아보면 가물치가 치질이나 부종, 또 목병 같은 데 효능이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름 하나에 생태 정보랑 약효 정보가 함께 딱 압축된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름 하나에 뭐 외형, 습성, 맛, 심지어 약효까지 다 담겨 있군요. 대단하네요. 그럼 드렁허리는 어떤가요? 이건 이름부터가 뭔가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드렁허리는 그 이름이 생태적 특징을 아주 그냥 직접적으로 드러냅니다. 논두렁을 잘 허물기 때문에 농요어라고 불렀어요.
농요어. 아, 한자 그대로군요.
네, 한자 그대로 농이 두렁이고 요가 허리니까 말 그대로 두렁허리 물고기란 뜻이죠. 아시다시피 농경사회에서는 이 물고기가 논의 그 진흙 속에 살면서 구멍을 뽕뽕 뚫어가지고 물을 새게 하거나 두렁 자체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좀 골칫거리였죠.
아, 농사 짓는 분들한테는 꽤나 성가신 존재였겠네요.
그렇죠. 그런 농민들의 어떤 경험이나 인식이 이름에 그대로 반영된 겁니다. 아주 직관적이죠?
정말 직관적이네요. <laughs> 다음은 갈치인데요. 보통은 그 칼처럼 생겨서 칼치 이렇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그게 아니라 치과의 연결고리가 등장하더라고요. 이건 좀 의외였어요.
맞습니다. 칼 모양도 물론 있지만 그 외에도 가늘고 긴 생김새가 칡덩굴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봐서 갈치라고도 불렸다는 설명이 그 서유구 선생의 임원경제지에 나옵니다.
갈치. 아, 칙 갈자를 써서요.
네. 근데 여기서 이 칡갈자다 단순히 모양의 유사성을 넘어서 아주 흥미로운 의미의 그물망, 의미망을 형성하는데요.
의미망이요? 어떤 거죠?
옛날에 그 갈관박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칡으로 만든 옷은 좀 소박하고 검소한 삶의 상징이었거든요.
아, 네네. 들어본 것 같아요.
따라서 갈치라는 이름은 칡덩굴처럼 생긴 물고기라는 그 일차적인 의미를 넘어서 값이 싸고 맛이 좋아서 서민들이 즐겨 먹는 물고기라는 어떤 문화적인 함의까지 품게 되는 거죠. 전종욱 교수님은 이걸 방산형 은유사유라고 설명을 하세요.
방산형 은유사요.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하나의 개념, 여기서는 칡이죠. 이 칡이라는 개념이 모양에서 시작해서 재질, 또 문화적 상징으로 의미가 이렇게 방사형으로 쫙 퍼져나가면서 연결되는 그런 사고방식이라는 겁니다.
야, 칠덩굴의 이미지에서 검소한 서민의 물고기라는 의미까지 확장이 된다니. 와, 언어의 연상작용이라는 게 참 대단하네요. 심지어 그 연관성이 실제 치료법으로 이어지기도 했다고요.
네, 그것도 참 재미있는 부분인데 단방심편이라는 옛날 의서를 보면요. 북어를 꿰었던 칠줄기, 이걸 북어축이라고 하는데요.
북어 꿰던 칠줄기요?
네, 이걸 비내창, 그러니까 코 안에 생기는 염증 치료에 썼다는 기록이 나와요. 아마 북어 자체의 약효도 있겠지만 그것과 연관된 이 칠줄기에도 뭔가 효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본 거죠. 사물하고 사물 사이의 어떤 연관성이 실제 효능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다고 믿었던 당시의 사고를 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언어가 어떻게 지식을 연결하고 또 확장시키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죠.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핵심 사례죠. 꽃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이기도 한데요. 정말 그 꽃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원래 이름은 뭐였고 또 왜 그렇게 불렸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아마 전중욱 교수님이 그 학회 발표 제목을 아예 꽃게는 왜 꽃게가 되었는가 이렇게 잡으셨겠죠. <laughs> 하하, 우리가 보통 떠올리는 그 화사한 꽃, 화하고는 전혀 네, 무관합니다.
전혀요?
네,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요. 원래 이름은 곶게 또는 살게, 한자로는 시해 등으로 불렸던 것 같아요.
곶게, 살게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고이라는 게 꼬챙이나 송곳처럼 이렇게 뾰족한 것을 의미하고요. 살, 시는 아시다시피 화살이잖아요.
아, 화살.
네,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바로 이 꽃게 등껍질 양옆에 보면 아주 뾰족하고 날카로운 가시가 달려있잖아요.
네네, 있죠. 찔리면 아프죠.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정약전 선생의 자산어보에도 이 시해, 즉 살개에 대해서 양쪽 눈 옆에 일 촌 약 삼 센티미터 넘는 가시가 있어서 그런 이름이 붙었다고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이었던 거죠. 또 그 모양이 톱니 같다고 해서 거치해, 그러니까 톱니게라고도 불렸고요.
뾰족한 가시 때문에 곶게 살게였다니. 와, 지금의 꽃게라는 이름하고는 이미지가 너무 다른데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뀐 걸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 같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언어 변화하고 인식 변화가 딱 교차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 교수님의 추정을 따라가 보면 곧게라는 발음이 일상에서는 꽃게처럼 발음되기가 쉽잖아요.
네, 그렇죠. 꽃게.
그러다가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서 꽃게 또는 뭐 꽃게처럼 들리기 쉬웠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곧, 그러니까 그 뾰롯한 것이라는 원래 의미하고 게의 실제 모습, 그 가시 사이의 연결고리를 점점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좀 희미해지면서 자신들한테 더 친숙하고 또 듣기 좋은 단어인 꽃, 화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그럼 발음의 유사성 때문에 원래 의미는 그냥 잊혀져 버리고 전혀 다른 이미지, 예쁜 꽃 이미지가 그 자리를 그냥 차지하게 된 거군요. 와, 이거 약간 언어적인 오해나 착각이 그냥 굳어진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그 발음의 변화, 그리고 의미의 망각, 또 어떤 대중적인 재해석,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결합된 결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그 꽃게 관련 상품이나 그림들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 정작 그 특징인 날카로운 가시나 강인한 집게발보다는 오히려 귀엽고 예쁜 꽃의 이미지가 강조되는 경우가 많죠. 전 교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일종의 불일치와 왜곡이 발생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비단 꽃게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다른 사물의 이름, 물명에서도 발견될 수 있는 현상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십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근데 꽃게의 다른 이름들도 원래 특징을 되게 잘 담고 있었잖아요. 그 헤엄치는 모습에서 유래한 이름도 있었다고요.
아, 네. 발도자라는 이름입니다. 여기서 도는 배를 젓는 노를 뜻하고요. 발은 그 노를 젓는 행위를 말해요.
발도자, 노 젓는 아이.
그렇죠. 말 그대로 노를 젓듯이 퍼 헤엄치는 놈차이라는 뜻입니다. 꽃게가 다른 게들하고는 다르게 넓적한 뒷다리고 아주 능숙하게 헤엄을 치잖아요. 이 특징을 정말 정확하게 포착한 이름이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꽃게의 영어 이름이 swimming crab이거든요.
아, 헤엄치는 게?
네, 발도자하고 의미가 정확하게 통하죠. 신기하게도.
와, 신기하네요. 동양과 서양의 관찰이 딱 일치했다는 거잖아요. 또 힘이 엄청 세다는 뜻의 이름도 있었죠. 무려 호랑이하고 싸울 만하다고? 어휴.
추모라는 이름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힘이 어찌나 센지 팔월에는 호랑이하고도 맞설만하다 이렇게 묘사될 정도였어요. 심지어 그 집게발에 물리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만큼 아주 강인한 이미지였습니다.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고요. 와.
네, 전 교수님은 이 추모라는 이름이 발음상으로 고구려 시조인 주몽, 조무하고 연결될 가능성을 좀 제기하시면서 혹시 활 잘 쏘는 그런 강인한 무사, 무시의 이미지가 투영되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이름들의 그 강하고 역동적인 모습하고 비교해보면 현재의 꽃게라는 이름이 얼마나 그 본래 의미에서 멀어졌는지 더 분명해지는 거죠.
이렇게 이름의 본래 의미가 시대가 바뀌거나 환경이 변하면서 희미해지기도 하고 심지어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꽃게 말고 다른 사례들도 있겠죠? 그 자료에 나왔던 우뭇가사리도 그런 경우인가요?
아, 네. 우뭇가사리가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십구 세기 문헌인 그 이몬경제지 전호지편을 보면요. 우뭇가사리를 우무채, 뉴모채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모채, 소우, 털모, 소털나물이요.
네, 맞습니다. 소털나물. 왜 하필 소털이었을까요? 당시 농경사회에서는 소가 굉장히 흔한 가축이었잖아요.
그렇죠. 집집마다 있었겠죠?
네. 바다에서 막 건져서 말리는 그 우뭇가사리 뭉치가 마치 소의 털을 빗어서 모아놓은 모습하고 비슷하게 보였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아, 그래서 소털나물이었군요. 와, 지금은 정말 상상하기 어렵네요.
그렇죠. 오늘날 뭐 도시 환경에서 소털 뭉치를 일상적으로 볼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우리는 우뭇가사리를 주로 가공된 상태, 그러니까 반투명한 묵이나 젤리 형태인 한천으로 만나니까요. 그러니 지금 우뭇가사리를 보면서 소토를 연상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죠. 우리의 생활 환경, 그러니까 사회문화적 배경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이름에 담겨있던 원래의 맥락, 원래의 기억이 완전히 끊어져 버린 그런 사례입니다.
그렇군요. 무 역시 비슷한 과정을 겪었다고요? 이것도 참 흥미로웠어요. 우리가 매일 먹는 그 무 말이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 무는요. 정약용 선생의 글에 따르면 본래 무후채라고 불렸다고 해요.
무후채, 무후면. 아, 제갈량.
네, 맞아요. 삼국지의 영웅 제갈량의 호가 제갈무후잖아요. 그가 군사를 이끌고 다닐 때 군량으로 즐겨 사용하고 또 그 효능을 칭찬했다는 데서 유래한 이름이라는 거죠. 이름 속에 역사적인 인물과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셈입니다.
와, 제갈량이 즐겨 먹던 채소라니 뭔가 무가 달라 보이는데요? 하하. 근데 지금은 그냥 무일 뿐이잖아요.
맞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무후채가 뭐 무후채로 또다시 무후로 그리고 마침내 무로 이렇게 줄어들면서 원래 이름에 담겨 있던 그 제갈량 이야기는 대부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름 속에 녹아있던 어떤 문화적인 기억이 시간 속에서 점점 희미해지고 결국에는 단절된 거죠.
자, 지금까지 이름 속에 숨겨진 생태, 문화, 그리고 또 변화의 흔적들을 쭉 따라와 봤습니다. 와, 정말 흥미진진한 여정이었는데요. 그런데 전종옥 교수님은 이 오래된 이름 이야기들이 지금, 그러니까 정보가 막 넘쳐나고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발달하는 오늘날 우리에게 훨씬 더 중요하고 현실적인 메시지를 던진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그냥 옛날 이야기를 아는 것, 그 이상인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점이 이 탐구의 어떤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은 여러 자료에서 아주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또 에이아이가 많은 것을 대신해주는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는 그 표면적인 정보 소비를 넘어서야 한다고요.
사물의 이름이 도대체 어떻게 생겨났고 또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그 물명의 연원과 변화를 깊이 들여다보는 행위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강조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재인식입니다. 즉, 우리가 이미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의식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과정인 거죠.
아, 재인식. 익숙했던 것을 좀 낯설게 보는 것. 교수님이 그 워크숍 자료에서 언급하신 관성 깨기와 같은 맥락이겠군요. 예를 들어 꽃게가 원래 곶게였다는 사실을 딱 알게 되는 순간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에 어? 왜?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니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경험 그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단순한 어떤 지식 암기를 넘어서요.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현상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는 그런 능동적인 자세, 즉 주체적 사유, 주체적 사유를 길러준다는 거죠. 전 교수님은 그 워크숍 자료에서 이걸 새로운 자극이 새로운 언어를 만들고 그것이 새로운 기억과 새로운 시냅스, 새로운 회로를 거쳐 결국 새로운 인간을 만든다. 뭐 이런 과정으로 설명하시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각자의 생각의 자본, Capital of Ideas를 축적하는 과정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아, 생각의 자본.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아무리 방대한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고 조합할 수는 있어도 이렇게 익숙한 대상에서 뭔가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그 변화의 맥락을 깊이 사유하는 것. 이것은 여전히, 아니 어쩌면 앞으로 더욱 중요해지는 인간 고유의 영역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름의 역사를 추적한다는 것은 물론 과거 지식의 복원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하게는 현재 우리의 사고방식을 단련하는 아주 좋은 훈련이라는 거죠. 언어라는 게 현실을 반영하기도 하고 드렁허리처럼 때로는 현실을 왜곡하기도 하고 꽃게처럼 또 풍부한 은유를 통해서 세계를 확장시키기도 하잖아요. 갈치처럼. 이름의 변천사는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해왔고 또 그 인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거울과 같습니다.
야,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비유가 이제야 정말 확 와닿습니다. 우리가 언어와 역사라는 그 물속에 사는 물고기 같다는 말씀이요. 너무 익숙해서 우리가 뭘 의식하지 못했던 것들을 딱 깨닫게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와, 정말 뒤통수를 한 대 딱 맞은 것 같은 그런 충격인데요.
네, 바로 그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 없듯이 우리 인간도 언어와 역사, 문화라는 이 환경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죠. 하지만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 영향력을 그냥 잊고 살아갑니다. 이 물명의 탐구는 바로 우리가 어떤 물 속에서 지금 헤엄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물의 성질은 도대체 어떤지를 자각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언어의 힘과 또 한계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요. 쏟아지는 정보를 좀 더 비판적으로 수용하면서 세상을 더 깊고 주체적으로 이해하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어쩌면 십구 세기 학자들이 추구했던 그 이용후생의 현대적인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지식을 통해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실질적인 지혜 말이죠. 또한 언어의 본래 기능, 즉 공능을 회복하고 활성화해서 우리의 정신을 깨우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그런 길이기도 하고요. 전 교수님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정보 과잉과 에이아이 시대일수록 이런 근원적인 성찰과 주체적인 사유 능력이 우리에게 더욱 절실하다고 역설하고 계신 겁니다.
와, 정말 꽃게 한 마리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름의 역사, 언어의 변화를 거쳐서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가 갖춰야 할 사유의 힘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정말 깊이 있는 탐구였습니다. 사물의 이름 하나하나가 그냥 단순한 딱지가 아니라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세계를 이해하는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